과거에 나는 어떤 말을 하고 싶었는가, 하고 싶은 말, 그때 나는 어떤 말을 듣고 싶었는가, 듣고 싶은 말, 이 두 개를 골자로 해서 계속 연극놀이와 지금 연극 플래쉬몹 촬영을 <laughs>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내 안에서의 치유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됐으면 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프로그램을 구성했습니다.
잘못된 기준으로 점수를 매겨서 억울하고 이해가 안 될 때구나.
나 실수하면 어때? 처음이 어렵지 익숙해지면 괜찮아질 거야.
내가 듣고 싶은 말, 괜찮지 않아.
어떤 과거가 있어도 자신을 사랑해도 괜찮아.
서로가 서로에게 서로의 듣고 싶은 말을 해줍시다. 이때부터는 좀 되게 박자 안 지켜도 되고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어떤 과거가 있어도 사랑해도 괜찮아.
괜찮지 않아도 돼. 잘못해도 괜찮아.
어떤 과거가 있어도 사랑해도 괜찮아.
고마워.
너 그래도 지금까지 이것저것 열심히 했구나. 쉬어도 돼.
헤엄쳐. 자유형, 해형, 접영, 평형. 본인이 헤엄치고 싶은 동작을 새끼발가락, 엄지마디, 검지마디. 노래를 들으면서 천천히 걸어볼 거예요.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서로에게 해주고 싶은 말을 몇 마디씩 더 적어볼까요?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것을 이제는 이야기할 수 있게 되어서 조금은 마음이 풀리는 느낌이네요.
파도가 되어보라고 하고 뭔가 그런 창의적인 움직임이 너무 재밌었어요. 자유롭고 진짜 즐겁더라고요. 되게 흥미로웠고.
저를 긍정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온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저를 약간 긍정하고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자.
은둔을 극복하는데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네.
서로 간에 이제 어색함도 있었는데 활동들을 하면서 조금 친해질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우리가 듣고 싶은 말. 우리가 듣고 싶은 말. 서로가 서로에게 해주고 싶은 말. 서로가 서로에게 해주고 싶은 말.
네, 오늘 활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